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211강, 자, 마찰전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바로 시작할 건데, 우리가 앞에서 이제 원자라고 하는 걸 배웠어요. 우리는 원자라고 하는 거는 안에 원자 핵이 있고요. 그 바깥에 자, 전자가 이렇게 달라붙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안에 플러스 1에 마이너스 하나를 이렇게 붙여놓으면요, 이게 실제로는 수소 원자의 구조입니다. 수소 원자. 됐어요? 자, 그런데 일단은 원자의 지금 구조를 얘기하고 있잖아. 자, 원자의 구조는 자, 플러스 전하를 띠는 이 오빠를 원자 핵이라고 하고요. 자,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그 오빠를 뭐라고 하냐면 전자라고 합니다. 됐어요? 그래서 이 둘이 몇 개가 있느냐에 따라서, 됐어? 자, 지금 여기 지금 잘 보면 센터에 플러스 2가 있잖아. 그럼 바깥에 마이너스 2개가 있죠. 됐어? 그래서 자, 우리 원자는요, 원자는 자, 가만히 있으면 평상시에는 자, 전기적으로 중성이 돼야 돼요. 됐습니까? 그러면 자, 우리가 만약에 여기 플러스 3이 있고, 자, 요렇게 요렇게 마이너스가 3개 있었어. 그럼 이 친구는 중성입니다. 중성. 됐어요? 그런데 이 아저씨가요, 자, 안에 플러스 3 못 건들고요. 자, 바깥에 있는 마이너스가요, 한 오빠가 이렇게 떨어져 나와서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 아저씨는, 요 아저씨는 플러스가 3개인데 마이너스가 2개잖아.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는 뭐예요? 플러스 전하를 띈다. 됐어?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가 된 거야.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플러스 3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마이너스를 하나를 이렇게 얻었어. 됐어? 그러니까 전자를 잃으면 자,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고요. 자, 전자를 얻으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전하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아저씨 마이너스 전하를 띠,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네. 됐습니까? 자, 어려운 내용 아니죠? 자, 그래서 자, 물체 대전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지금 용어 싸움이에요. 용어 싸움. 자, 갑시다. 선생님 위에서 얘기했는데 대전이란 게 뭐냐면 물체가 전하를 띠는 현상. 자, 이거를 뭐라고 한다? 대전이라고 합니다. 대전. 됐어요? 그러면 이 물체를, 그러니까 이 대전체는 뭐예요? 전하를 띤 물체를 대전체라고 하고요. 다시 말해서 이 말은 대전된 물체란 뜻이에요. 대전된 물체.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대전을 어떻게 시킬 거냐? 전하를 띠는 현상이라며. 그래서 그 두 가지 방법이 마찰전기가 있고요. 자, 정전기 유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찰전기를 얘기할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자, 그래서 기억하세요. 전자를 잃으면, 어떤 원소가 전자를 잃으면 플러스 전하로 대전된다라고 하고요. 전자를 얻으면 자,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전기력입니다. 자, 그러면은 전하를 띠는 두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에요. 그래서 우리 전기력에 관해서는 자, 215강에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얘기를 할 거고요. 자, 우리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은 전하입니다. 같은 종류끼리 만나게 되면 뭐가 된다? 밀어내는 힘이 발생이 돼요. 밀어내는 힘. 자, 그걸 우리가 척력이라고 합니다. 됐어요? 그러면은 다른 종류의 전하를 띠는 힘은요, 끌어당기는 힘이 발휘가 돼요. 그걸 우리가 인력이라고 합니다. 우리 만유인력 이런 거 들어봤죠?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 자, 마찰전기부터 이제 하는데, 자, 마찰전기와 정전기 유도를 하게 되면요, 자, 대전이 되는 거야, 대전. 자, 어떤 물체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갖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마찰전기는 마찰에 의해 자, 발생하는 전기입니다. 마찰에 의해 발생하는 전기. 그래서 자, 우리 선생님 지금 여기 아래 있는데 털가죽, 그 다음 유리, 그 다음 명주실, 명주, 그 다음에 고무, 플라스틱, 자, 그러면 얘네들은 원래 상태로는 중성이야. 전기적으로 중성인데 마찰을 시키고 나면 이쪽으로 갈수록 플러스로 대전이 많이 되고요. 그거의 대표 주자가 털가죽, 유리 이런 애들이고, 이쪽으로 갈수록 마이너스로 대전이 돼요. 그럼 플러스로 대전되는 거는 전자를 잃는 거고, 마이너스로 대전되는 건 전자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플라스틱은 보통 마이너스로 대전되고요. 마찰전기 하면요. 털가죽은 주로 뭐가 된다고? 플러스가 돼요. 그럼 잘 봐봐. 마찰전기로 대전을 하는 방법은요, 플라스틱 막대를 가만히 갖고 있으면요, 저기 지금 보면 플러스 2개 마이너스 2개지. 털가죽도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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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마. 지금 이 상태로 중성이에요. 중성이라 그러잖아. 그래 놓고 막 비벼요. 마찰을 합니다. 됐어요? 그러면 털가죽이 뭐가 된다고? 플러스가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털가죽의 마이너스 전하가 플라스틱으로 이동한 거야. 그럼 여기 지금 숫자 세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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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풀. 지금 뭘로 됐어? 마이너스로 대전됐고, 털가죽은 플러스로 대전이 된다고. 이 아저씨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마찰전기. 마찰전기는 마찰이 있어야 돼. 됐어요? 우리 좀 이따가 할 정전기 유도는요, 마찰을 안 했는데도 전기가 그러니까 우리 대전이 되는, 전기력이 발생하는 그런 거를 배우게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래서 이 현상이 우리 실생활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됐어요? 자, 우리가 건조한 날, 자, 머리를 빗을 때, 자, 무슨 일이 벌어지죠? 머리카락이 빗에 달라붙는다. 달라붙어서 쭉 쫓아옵니다. 머리를 빗을 때니까 마찰이 벌어진 거죠. 됐어요? 그 다음 겨울에, 자, 외투를, 옷을 벗을 때, 자, 찌직 소리가 난다. 또는 소리가 나고요. 찌릿함 느낀다. 주로 건조한 날씨에 이런 일이 많이 벌어져요. 자, 그리고 또 겨울에 손잡이 또는 자동차 우리 손잡이 이렇게 문 여는 거 있잖아. 그거 할 때 갑자기 찌직 소리 나면서 찌릿함을 느끼는 경우 있잖아. 됐습니까? 자, 그리고 자, 우리 가전제품 있죠. 가전제품 중에 우리 텔레비전, TV. 자, 마른 걸레로 닦을 때 이것도 마찰이 벌어진 거죠. 자, 먼지가 달라붙는다.
자, 그거 가지고 우리 굳이 젖은 거 아니어도 마른 걸로 해가지고 닦아낼 수 있는 거야. 됐습니까? 됐어요? <laughs> 자, 그래서 또는 우리 언제든 이렇게 좀 건조한 날이에요. 건조한 날 비닐로 포장된 제품을 벗길 때 비닐이 손에 달라붙는 경우 있죠. 비닐이 손에 달라붙는다. 이것도 마찰전기에 의해서 발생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자, 마찰전기는 마찰에 의해서 뭐가 되는 현상? 대전되는 현상을 얘기하더라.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마찰전기고요. 다음 강의에서 선생님이 정전기 유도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휴쌤입니다.